어, 사람은 사랑할 때 가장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. 대상이 어떠하든지 간에 사람은 사랑할 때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. 내가 진짜 사랑하면 내가 사랑하는 그 대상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나를 희생하는 그 수고와 희생을 마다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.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사실 절대 쉬운 게 아니죠. 그런데 부모는 그걸 이겨내요. 아빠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엄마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. 왜 엄마의 자식 사랑이 아빠보다 크다고요? 엄마는 직접 해산의 수고를 겪으면서 내 자녀를 출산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근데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내 자녀를 태에 품고 머무는 그 십 개월의 시간은 절대로 단축되지 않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아이를 낳을 때 동반되는 해산의 고통은 여전히 우리 엄마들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. 어떤 사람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고 그 한 사람을 예수 믿게 하는 것, 영적인 해산의 수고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할 때 이렇게 얘기해요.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출산했다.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. 내 몸으로 아이 하나 낳는 것도 그렇게 어렵고 그렇게 힘든데 죄와 마귀에게 사로잡힌 그 사람들을 거듭나게 하는 것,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는 것, 눈물 없이는 불가능합니다. 영적인 땀방울 없이는 불가능합니다. 정말 엄마가 아이를 낳을 때에 막 피를 쏟는 고통을 동반하여서 아이를 낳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피를 쏟는 헌신이 없이는 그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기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. 복음 전도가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를 세운 것은 말 그대로 극심한 해산의 수고가 동반된 그런 사역이었습니다. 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이 보통 험한 게 아니었어요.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바울을 돌로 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. 얼마나 감사합니까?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. 왜 그렇게 사도 바울이 애쓰고 수고하면서 세운 교회와 성도가 사도 바울과 원수와 같이 되었겠습니까? 이유는 사도 바울이 복음의 진리를 가감없이 그들에게 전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증거하는 이 복음이 듣기 싫은 잔소리처럼 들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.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? 할례주의자들이 그들의 마음을 어지럽혀 놨기 때문에 그래요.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 외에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이 잘못된 복음을 가지고 그들의 마음을 미혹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또 사도 바울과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갈라지게 만드는 것, 분리시키는 것이 바로 이 할례주의자들의 목적이었다는 것이죠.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아요. 그리고 그들에게 당신의 굳은 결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내가 너희들 출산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너희들이 그런 이단들의 그 미혹하는 영에 흔들리면서 너희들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있니? 너희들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내가 너희들을 절대 포기할 수 없다. 내가 너희들을 이미 출산하기 위해서 한 번의 산고를 겪었지만 내가 또다시 해산하는 그 수고를 감당하고서라도 갈라디아 교회와 성도들을 포기할 수 없다. 어떻게 해서 세운 교회인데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 피를 쏟는 심정으로 이 교회를 세웠는데, 이게 바울의 마음이에요. 너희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, 파괴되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다시 만들어지고 회복될 때까지 사도 바울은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않겠다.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 사도 바울에서 발견되어진다는 거예요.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내가 사랑하는 대상의 형상이 내 마음 안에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가 사랑하는 그분의 형상이 내 심령 안에 완성되어지는 기가 막힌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 마음 안에 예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가 막힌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만드셨어요. 그렇게 아름다운 조각상으로 만들었는데 그 형상이 깨져버린 겁니다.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들 마음 가운데 깨어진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서 깨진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와 성도들을 너무 사랑해서 여러분들의 그 마음 안에 예수님의 형상을 회복될 때까지 내가 해산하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이 사실은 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. 내 가족 구성원들이 온전하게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과 고백이기도 하다라는 거죠. 여러분, 이 해산의 수고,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내 가족을 넘어서 지역사회를 위해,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서, 열방을 위하여서 이 해산의 수고를 감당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